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차량 현대의 아반떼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반떼 CN7 일 점 육 모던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주행거리 엄청 좋습니다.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히 지금, 단, 어, 지금까지 네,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는 일 인 신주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무사고 판정을 받았는데요. 운전석 휀다에 판금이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저희가 차량을 산다고 생각을 했을 때 대체적으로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이렇게 현대의 대표적인 차량 세 개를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그 차량들은 중고차에서는 가격이 비쌉니다. 어, 신차로 사셔서 중고차로 대파실 때도 어, 저희가 흔히 가격 방어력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타사 브랜드에 비해서 많게는 두 배까지 차이가 나는 게 사실입니다. 어, 하지만 저희 여러분들이 오셔서 중고차로 구매를 하실 때는 타사 브랜드에 비해서 또 가격이 높기 때문에 어, 더 많은 돈을 지불하고 네, 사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장점과 단점 이런 부분에서 선택을 하실 때 고민해 보시기 바라면서요. 어, 해당 차량 연식, 주행거리 너무 좋습니다. 가격적인 면까지 뒷받쳐 준다면은 여러분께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바디 색상을 보신다면은 회색으로 보이실 건데요. 카키빛이 감도는 짙은 회색입니다. 흰색 바디가 가장 인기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유색 차량에 비해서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런 부분에서 백만 원 저렴하게 이 색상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면서요. 컨디션 엄청 좋습니다. 삼 년밖에 보증기간이 바로 끝난 지 얼마 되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컨디션 엄청 좋다는 거 강조드리면서요. 후드 부분이 아래로 쏠려 있고 앞에 전면 그릴 부분 보시면 사방으로 이렇게 각진 부분이 엄청 많습니다. 각진 부분이 많다는 거는 주차를 하다가 어디 부딪혔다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데미지를 입기가 엄청 쉽다는 건데요. 그런 부분 꼭 네, 꼼꼼히 관찰을 해봐야 되는데요. 후드 부분 보시면 아래쪽으로 쏠려 있지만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현대 엠블렘 부분 그리고 앞쪽에 그릴 부분, 네, 얼룩이 졌다든지 훼손됐다든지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범퍼 부분이라든지 라이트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 보시면은요, 각이 많이 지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네, 훼손된 거 하나도 없이 네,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도 피터 부분 보시면은요, 이 부분도 각이 아주 예, 날카롭게 되어 있습니다. 깨지거나 스크래치 나는 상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출고 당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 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셨기 때문에 한 일 년 안에는 타이어 교체 한번 받아보시길 권장드리고요. 휠은 타이어보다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휠의 데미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까지 이어지는 부분이요. 네, 어, 엣지 부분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손으로 쏠리면은 약간 오톨도틀한 느낌. 이 부분 또 각이 지어 있는데요. 각진 부분에 살짝 네, 스크래치, 문콕으로 인한 스크래치 보이는데요. 칠이 떨어져 나갔다든지 그런 부분은 없고 외관상으로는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으로 보시면은요, 이런 각진 부분들, 네, 문콕으로 인한 손상 전혀 없다는 거 설명드리면서요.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썬팅 상태 당연히 좋습니다. 큰 데미지 입은 거 전혀 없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전면부도 그렇지만 후면부도 각이 엄청 많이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이런 날카로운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 후면 주차 하시다가 데미지 입는 경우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눌려, 눌린다든지 아니면 스크래치 간다든지 그런 부분들 많이 발생되는데요. 제가 지금 다 살펴보았는데요. 어, 훼손된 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후방 카메라도 옵션으로 이렇게 출고 당시부터 이렇게 장착돼서 나오는 부분이 보여지는데요. 위쪽에 후방 카메라 네, 되어 있고요. 현대 엠블렘 부분, 그리고 아반떼 레터링 부분, 변색됐다든지 파손됐다든지 떨어져 나가는 적 없이 정상적으로 모두 다 작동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보시면 감지 센서 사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아랫부분까지 전부 다 살펴보았는데요. 후면 주차로 인한 손상 전혀 없다는 거 네, 강조드리면서요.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기존의 구형 아반떼 모델보다도 엄청 넓게 느껴집니다. 어, 사이드 쪽으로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감이 엄청 크게 느껴지는데요. 아, 골프백을 가로로 놓고도 공간이 남을 정도의 공간감, 그리고 세로로는 골프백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감, 트렁크 공간은 정말 어, 넓, 넓다는 거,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그 아랫부분도 보겠습니다. 요즘에는 긴급 출동 서비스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지 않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이 차량도 스페어 타이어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요. 공구 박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쪽 사이드 쪽으로 지저분한 짐들은 아래쪽에 보관하시고 위쪽은 깨끗하게 사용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아반떼 차량 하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일 년에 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아반떼 차량입니다. 보증기간이 십일월로 네, 마감이 됐습니다. 보통 보증기간 안에 네, 중고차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신차가 대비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지만 보증기간이 끝나게 되면은 가격이 일시적으로 또 이렇게 한번 딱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고객님들이 좀 저렴하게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차량, 이런 신차급 컨디션 차량을 사실 때에는 보증기간이 끝난 직후에 네, 차량들 가격의 차이가 좀 많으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는 네, 선택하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네, 소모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관리를 하면서 타셔야 된다는 점, 네, 그 점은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일단 타이어 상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 출고 당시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트레이드는 거의 오십 퍼센트 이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일 년 안에는 타이어 네 장 모두 교환을 한번 받아보시기 권장드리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싱들 부분, 조인트 부분들이요. 어, 삼만 킬로미터대에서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 네, 안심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활대링크라든지 lower arm, 하체를 지탱하고 있는 부분들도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에서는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엔진룸 부분, 어, 가장자리 부분은 커버로 설치가 되어 있지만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이음새 부분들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들만 네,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이 이제 미세누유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는 부분들인데요. 이런 부분들 보시면 아주 건조하게 다 말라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조수석 있는 부분 보시면은요, 조수석 부분도 운전석과 동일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세단 차량이니만큼 앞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드 부분, 네, 이런 부분들은 위에서 볼 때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확인을 시켜드리는데요. 약간 네, 타이어하고 인접해 있는 이 부분 스크래치 하나 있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어, 범퍼들 그렇게 쏠림 현상 많지는 않습니다. 스크래치 심하게 간 흔적이라든지 이런 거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보면은 운전석 쪽은 전혀 네, 스크래치 같은 거 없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앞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룸 부분들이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네, 더 자세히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쪽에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 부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어, 신형급으로 올수록 하체 부분도 옛날 구형 아반떼보다는 많이 마감재가 보강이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사이드 쪽 이런 부분들도 옛날 느낌하고는 많이 다른데요. 좌우 당연히 네, 부식 없고요. 그리고 후면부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뒤쪽 타이어도 같은 주기 때, 네, 어, 신차 때, 네, 출고될 때, 네, 타이어이기 때문에, 어, 뒷타이어까지 같이, 네, 변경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뒤쪽 후면부로 오면은요, 주행거리 짧아서 뒤쪽까지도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앞쪽, 뒤쪽 컨디션 엄청 좋습니다. 주행거리 연식 그대로 보여지는 거 확인이 되고요. 네, 이런 장치 있는 부분들, 네, 네, 이상 하체 살펴보았습니다.
어, 제가 뒷자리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해당 차량은 모던 차량입니다. 제일 옵션이 없는 차량이 스마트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모델 모던 차량이라는 거, 네, 설명드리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뒷자리에 별다른 옵션은 없습니다. 차체의 어떤 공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뒷자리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legroom 공간 같은 경우는 거의 주먹 세 개 정도까지 아주 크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헤드룸 공간은 주먹 두 개 이상급, 네, 보여지기 때문에 실내 공간감은 패밀리카로 쓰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공간감이 보여진다는 거 설명드리면서요. 앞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네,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아반떼 CN7 네, 일 점 육 모던 차량입니다. 어, 아반떼 차량 디자인 변경이 뭐 많이 이루어졌었고요. 그리고 가격도 높고 그리고 수출도 아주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많이 인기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일단 키는 현재 한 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예 사용도 하지 않은 새 키, 네, 상자에 이렇게 예쁘게 리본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어, 그 상자 안에 들어 있습니다. 두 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버튼 시동으로 시동 걸어서 네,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삼만 오천칠백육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번 십일월에 네, 보증기간이 끝났습니다. 보통 새 차를 구매하신 분들이 보증기간 내내 이제 혜택을 누르시고서 보증기간이 끝나면 바로 차량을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로 네, 사시는 데 있어서는 어, 그런 부분에서 가격이 약간은 좀 다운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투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즘 신형급 모델들은 대부분 요, 어, 스마트 비전에서 모든 거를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기능들 다 되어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기본적인 옵션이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는 제공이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제공이 되고요. 조수석은 열선 시트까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핸들 열선까지 제공이 된다는 거, 네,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어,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라든지 미끄럼 방지 기능, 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아까 확인해 드렸는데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어, 전후방으로 다 볼 수 있는 부분들, 네, 그런 옵션들까지도 모두 다 장착되어 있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디자인적으로 본다면은 조수석과 운전석을 분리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신형급에서 이제 특이하게 보여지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이 차량은 고객님께서 업무용으로 그리고 어, 아이들 픽업용으로 사용을 하셨는데요. 아이들이 그렇게 어리지 않다 보니까 어, 뒷자리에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운전석과 조수석의 사용감 정도, 가죽 시트로 모두 다 되어 있고요. 매트도 출고 당시 매트지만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쪽도 보시면은 뭘 부착했던 흔적이라든지 그런 거 없이 네, 컨디션 엄청 좋다는 거 강조드리면서요. 바깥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아반떼 CN7 일 점 육 모던 차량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는 일 인 신주 차량입니다. 어, 파, 단순 판금은 한 군데가 있지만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해당 차량 연식, 주행거리 모두 다 좋습니다. 저희 딜러들도 연식, 주행거리 좋은 차량들 네, 매입을 하면 판매하기가 엄청 수월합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또 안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은 가격이 또 비쌉니다. 특히 현대, 어, 차량들, 대표적인 차량들은 가격이 타사 브랜드에 비해서 좀 많이 비쌉니다. 하지만 장점이 단점이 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가격이 비싼 반면에 또 수리비는 현대가 또 저렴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중고차로 되파실 때도 가격 방어력이 엄청 좋습니다. 어, 구매하실 때는 조금 타사보다 비싸게 구매를 하지만 나중에 네, 판매하실 때는 타사보다 좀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아반떼 차량의 네, 장점이자 단점, 네, 어, 아주 중복적인 이미, 느낌인데요. 이런 부분이 네, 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라면서요. 어, 해당 차량 제가 꼼꼼하게 다 살펴봤고요. 하체 부분까지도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똑같이 삼 일 시승 서비스 주어집니다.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